그림 가는 은하 B에서 관측되는 은하 A와 C의 후퇴 방향. 지금 은하 B가 여기 있고요. A가 반대편, C가 반대편으로 후퇴하고 있어요. 나는 은하 B에서 관측되는 은하 A와 C의 스펙트럼을 나타낸 거고요. 정지 상태에서 파장이 람다 제로인 방출선은 각각 람다 A와 람다 C로 적색 편이 되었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또 무슨 내용이지? 라고 하지 마시고 허블 법칙 문제입니다. 그죠? 은하 ABC는 한직선상에 위치해 있고요. 자, 우선 B가 우주의 중심에 위치하냐는 말도 안 된다는 거. 우주의 중심은 모릅니다. 그죠? 지금 이 문제에서 B를 기준으로 했다고 해서 B가 우주의 중심에 있다라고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니은 A에서 관측되는 후퇴 속도, 우리 허블 법칙이면 V는 HR, 후퇴 속도는 허블 상수 곱하기 거리, 그죠? 그 다음에 V는 CZ, 후퇴 속도는 광속에다가 적색 편이값 이렇게 곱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A에서 관측되는 후퇴 속도는 C가 라고 얘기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A에서 관측을 한다 라고 한단 말이에요. A에서 관측을 한다. 그러면 A에서 관측을 하면 B는 거리가 100만큼 떨어져 있는데 C는 거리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면 300만큼 떨어져 있어요. 그럼 거리가 C가 3배잖아요. 그럼 거리가 후퇴 속도를 만들죠. 얘는 상수니까. 그러니까 C가 B의 3배가 당연히 맞는 거고요. 그쵸? 자, 이번에는 람다 제로를 구하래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잘 보세요. 지금 옆에 내 있는 나 같은 경우는 누가 누구를 본 거냐면 B에서 A를 보거나 B에서 C를 본 겁니다. 즉 B가 기준이 된 거고요. 그러면 지금 거리가 B에서 봤을 때는 A가 100이고 C가 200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로 따지면요, HR은 CZ 이렇게 할 수 있죠. 둘 다 후퇴 속도니까. 그럼 얘도 상수고 얘도 상수니까 결국 적색 편이는 거리에 비례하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A까지 거리가 100이고 B까지 C까지의 거리가 200이니까 적색 편이도 A까지의 적색 편이보다, 즉 람다 제로를 모르기 때문에 원파장 써놓고 614 빼기 원파장, 이게 적색 편이 값이잖아요. A 거. 그 다음에 C 거는 람다 제로 써놓고 628 빼기 람다 제로, 이게 C 거란 말이에요. 그때 이게 적색 편이니까 A의 적색 편이 C의 적색 편이, 그랬을 때 이 C의 적색 편이가 A의 적색 편이의 2배가 돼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 돼요. 그죠? 그럼 값이 얼마 나오냐면 600 나노미터가 나올 겁니다. 됐죠? 왜? 거리랑 적색편이랑 비례하니까. 답은 니은 디귿 5번이네요.